오늘자 에코프로 상승을 좀 많이 해줬습니다. 차트는 에코프로 비엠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이 자리에서 다음날 양봉 캔들 만들어질 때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저항을 받는 자리, 위에서 다시 한번 매수 관점. 멤버십 영상 잠깐 보시고 에코프로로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도 그렇고 차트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에코프로 비엠으로 보겠습니다. 이 종목이 더 좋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설명하기가 좀 더 수월하기 때문에 연계된 관련 종목들 같이 봐줍니다. 지지, 이탈, 저항, 돌파, 그리고 내려왔을 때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 장기평 근처에서 저항을 받고 밑으로 빠질 때 돌파한 자리는 아직까지는 지켜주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 상당히 중요한 구간으로 볼 수 있다. 지금 이십일선 완만해지면서 꺾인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쯤에서는 한번 이십일선 위쪽으로 찔러주는 캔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추후에 추세를 받쳐주는 상황에서 이십일선 조금 더 내려오다가 완만해지고 상방 쪽으로 고개를 돌리기가 좀 더 수월하기 때문에 이쯤에서는 한번 찔러주고 지켜주면서 돌아갈 수 있는지, 일단은 밑에서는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이 좋고 기본적으로 지켜주면서 찔러주는 캔들, 고점을 찍고 이렇게 모이는 자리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갈 때 저항체크, 그 다음 여기서 강한 캔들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하락하는 주가, 이때 찔러주면서 상단 추세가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 이 캔들 형태로 봤을 때 오 분봉에서 하락하는 백이십 선, 주가가 하락하는 백이십 선을 통과하고 뒤따라오던 이십 선이 백이십 선을 통과하면서 작은 언덕을 만들어줍니다. 이 언덕을 어떻게 넘어갈 수 있는지, 만약에 다음날 양봉 캔들이 만들어질 경우는 위에서 만들어질 경우는 오일선 중심의 보완 캔들, 제가 말하는 대로 움직이는 종목들, 그 종목을 선택하고 그 종목에 집중한다. 이렇게 종목 연계해서 차트가 같기 때문에 관련주들 같이 봐줍니다. 자, 모이는 자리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밑으로 빠지는 주가, 중요 구간에서 캔들 걸리고 올라갈 때는 매수 관점, 오일선 중심의 보완 캔들, 이 친구만 지켜주면 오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완만해지는 이십일선, 오이공 데드 크로스. 자, 빠졌다가 지켜주고 보완 캔들 넘어가면 같은 선상에서 벌어지는 오이공 레드와 골든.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지만 저항까지 찔러준 캔들 지켜주면서 넘어갈 때 다음 저항까지 찔러준다. 조금 있으면 십 년입니다. 십 년. 십 년 동안 혼자 떠들었던 자리 밑에서 잡아줍니다. 다시 에코프로 비엠. 자, 좋은 웨이브가 발생한 종목은 추후에 좋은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모였던 자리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밑으로 빠질 때는 상단 추세가 연결이 된다. 이 부분도 최근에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 항상 저항까지 찔러준 캔들 기준 잡고 지켜주면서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 오일선 충분히 상승하는 자리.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